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일과 휴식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특별한 워케이션 여행지, 바로 가평 자라섬 워케이션 센터와 호텔자라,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간단하게 예약할 수 있는 플랫폼 디어먼데이도 함께 알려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먼저 도착한 곳은 바로 자라섬 워케이션 센터입니다. 서울에서 거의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면 도착하는 가평에서 이렇게 쾌적하게 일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이곳은 단순히 일만 하는 공간이 아니라 일하면서 여행도 즐길 수 있다는 워케이션의 핵심을 제대로 담아내고 있는 공간이에요. 창밖으로는 자라섬의 싱그러운 자연 풍경이 펼쳐져서 잠깐 눈을 들어 밖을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분위기예요. 집이나 사무실에서만 있으면 느끼기 어려운 자연의 여유, 바로 이 점이 자라섬 워케이션 센터만의 매력인 것 같아요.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깔끔하고 세련된 공간이 눈에 띄는데요. 안쪽으로 들어가면 개인 업무용 데스크를 포함해서 폰 부스, 회의실까지 준비되어 있어요. 복합기, 초고속 와이파이, 그리고 업무 효율을 높여주는 커피 머신까지 모두 구비되어 있어서 정말 노트북 하나만 챙겨 오시면 바로 업무를 시작할 수 있는 곳이에요. 이렇게 일과 휴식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자라섬 워케이션은 디어먼데이 플랫폼을 통해 간편하게 예약할 수 있어요. 디어먼데이는 워케이션 특화 플랫폼으로 가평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역의 워케이션 상품을 한눈에 확인하고 예약할 수 있어요. 저도 이번에 디어먼데이를 통해서 자라섬 워케이션 센터와 호텔 자라 패키지를 예약 후 이용해 봤어요. 워케이션 준비하면서 여행을 따로 준비하느라 번거롭게 여기저기 검색할 필요 없이 디어먼데이에서 클릭 몇 번으로 예약하고 바로 떠날 준비를 하면 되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고 편리했어요. 호텔 자라 객실은 아늑하면서도 깔끔하게 꾸며져 있어서 하루 종일 집중해서 일한 뒤 푹 쉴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. 넓은 침대에서 편안히 누워 쉴 수도 있고 창문을 열면 가평의 맑은 공기와 함께 탁 트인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는 곳이에요. 특히 업무와 여행을 함께하는 워케이션에서는 충분한 휴식이 정말 중요한데요. 호텔 자라에서는 정말 편안하고 아늑하게 휴식할 수 있었어요. 저는 오랜만에 넷플릭스를 보면서 완전한 휴식을 즐겼어요. 서울 근교 가평에서 여러분도 새로운 업무와 여행의 균형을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?